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휴대폰 케이스에서 돈복이 터진다라고 하는 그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그 학교 다닐 때는 그 교육의 목표들이요, 성실한 그 사람을 훈육하기 위한 그 목적에 너무 그 치우쳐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 그 운에 대한 이야기는 마치 그 사행심을 조장이라도 하는 듯 좀 좋지 않은 성실과는 좀 반대의 그런 개념처럼 다루기도 하고요. 또 입에 그 올리는 걸 또 공식적으로는 좀 기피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그 사회에 나와보면 이건 그 웬걸 사람의 그 돈복이나 또 어느 개인의 그 발전이 콩 심은 데 콩 나고 또 팥 심은 데 팥만 나는 그런 공식이 아닌 아주 그 큰 크기로 그 매순간 또 운이 작용도 하고 또 개입하는 걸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. 아니 무슨 그 휴대폰 껍데기와 그 돈복이 무슨 상관이 있어? 라고 그 생각을 하실 분도 물론 있을 겁니다. 그런데 그 속에 그 돈복의 암시가 담긴 색이 있고요. 돈복의 그 발목을 잡는 색이 있다는 거죠. 이런 경우에는 이게 그 미신이건 또 맞고 틀리고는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. 사주체의 그 주인인 사람의 그 기분이나 또 감정엔 크게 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휴대폰 케이스가 너무 그 칙칙하고 어둡고 검은색 일색이라면 이런 경우에는 그 오행에서 그 물기운의 그 포화 상태로 보셔야 합니다. 금전운과 또 휴대폰이 암시하는 그 다양한 정보 혹은 그 개인의 일정 또 운세 전개에서 그 모래주머니를 그 차게 만드는 그런 형국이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휴대폰 케이스는 무조건 그 밝은 색, 또 성장을 암시하는 그린색, 돈복을 암시하는 그 오렌지색, 노랑색, 개나리색, 흰색, 은색, 재복을 암시하는 그 밟고 다니는 그 땅의 흑색, 또 앞날의 그 보랏빛 희망을 암시하는 보랏빛색, 핑크색 이런 색들이 모두 좋은 색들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휴대폰 케이스 한번 보시죠. 만약에 그 검은색으로 사용 중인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다음에 그 교체 주기에는 좀 밝은 색으로 바꿔보십시오. 그렇게 되면 들어오는 그 돈복이 또 이전과는 또 확연하게 또 달라질 테니까요.